쉬운영어 쉬영.
나는 아침에 일어난 후에 따뜻한 커피를 마셔. 이 문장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이 문장이 주어 있을까요? 누가? 나는. I. 동사 있을까요? 바로 끝나는 말 마신다라는 동사가 있네요. Drink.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마셔요? 따뜻한 커피를 hot coffee. 보어 있을까요? 내가 누군지 보충해주는 말 없습니다. 부사 중에 장소 있을까요? 어디서? 없습니다. 방법 있나요? 어떻게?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 있나요? 언제 마셔요? 내가 아침에 일어난 후에겠죠? 뭐뭐한 후에 after이라는 접속사를 쓸 수 있습니다. 접속사로 쓰이는 after는 뒤에 주어 동사, 문장 형태가 올 수 있습니다. 뭐뭐한 후에 after, 부사 중에 시간 안에 주어 있나요? 누가 일어난 거죠? 우리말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내가 일어난 거니까 I. 부사 중에 시간 안에 동사 있을까요? 바로 끝나는 말 일어나다라는 동사가 있네요. Get up. 부사 중에 시간 안에 목적어 있나요? 무엇을? 없습니다. 보어 없고. 부사 중에 장소 없고. 방법 없고. 시간 있나요? 언제 일어나요? 아침에겠죠? 아침에는 in the morning. 자, 그럼 나는 아침에 일어난 후에 따뜻한 커피를 마셔. 영어로 말하면 I drink hot coffee after I get up in the morning. 자, 그런데 영어는 중요한 말을 먼저 쓰는 법칙이 있습니다. 내가 따뜻한 커피를 마신다라는 말보다 내가 아침에 일어난 후에를 먼저 쓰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부사로 된 문장이 제일 앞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컴마를 찍어주셔야 돼요. After I get up in the morning, I drink hot coffee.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